할렐루야.
아멘.
우리 세상에 많은 그 나라들과 또 민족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운데서 유태인, 이스라엘 민족들이 참 굉장히 그 독특한 민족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민족의 시작은 이제 아브라함부터 이렇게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사천 년 전, 현재 지금 이라, 이라크 땅이 이제 성경에서 갈대아 우르거든요. 그래서 이라크 쪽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쪽으로, 가나안 땅이죠. 이스라엘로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낳고 그 아들 또 야곱, 이렇게 손자, 아브라함의 손자가 야곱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살펴본 가운데에서 얍복강가에서 이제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이제 얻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그런 뜻이죠. 근데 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을 이긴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거는 마치 이제 어린아이가 그 아버지한테 막 떼쓰고 졸를 때 그 아버지가 아유 내가 졌다, 아버지가 진 게 아니죠. 져 준 거죠. 그래서 그 소원을 다 들어준다, 이런 뜻으로 이스라엘 이름이 문자적으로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있다, 있는 족속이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가나안 땅에 살다가 그 이스라엘 열두 아들 중에 이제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그 이집트로 형들이 팔아서 팔려가게 되고, 거기서 총리 대신이 되고 초청 이민을 가게 되죠, 이집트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로 다 초청 가서 처음에는 잘 살았죠. 우대를 받았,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았죠. 당연히. 예, 그 총리 대신에 그 가족들이니까. 그러나 이제 시간이 점점 흐르다 보면 요셉을 알던 그 바로, 이 이집트 왕이 아니라 이제 다른 왕이 이제 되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종족 간의 갈등이 있고 다르다 보니까 그 이집트 민족이 애굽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로 삼게 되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거쳐서 이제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 땅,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고, 이제 그때는 왕이 없었죠. 그래서 사사 시대를 거치고 첫 번째 왕이 사울왕, 그리고 다윗왕, 그 다음에 솔로몬, 이렇게 삼 대는 이제 통일왕국 시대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르호보암, 여로보암 해가지고 그 솔로몬의 아들과 또 신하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분열왕국 시대가 이제 사 대 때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하죠. 외세에 의해서 앗수르에서 멸망을 하고, 남유다는 그 바벨론에서 멸망을 하고, 고대 이제 중동의 패권이 이제 아스, 앗수르, 뭐 바벨론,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가 패권을 잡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가 잡게 된 게 이제 예수님 시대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 시대에 그 로마의 통치를 이스라엘이 받게 되고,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로마의 장군 디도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다 파괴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돌 하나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이 성이 다 파괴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에이디 칠십 년에 그대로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서 그게 다 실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없어졌죠. 이스라엘이 완전히 흩어져 가지고 전 세계 각지로 흩어져 가지고 이천 년 정도의 세월이 흐르다가 이제 그래도 계속 유지를 했죠. 그 사람들의 어떤 신앙과 또 그 어떤 문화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다시 이제 지금의 이스라엘로 이제 들어오게 돼서 약속의 땅을 우리가 찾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런 건 이스라엘 입장이고, 그 이천 년 동안 살던 아랍 민족이 있어요. 팔레스틴 민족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황당한 거예요. 이천 년 동안 우리가 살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땅이라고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와가지고 다 쫓아내고, 어, 뭐 자기네 땅이라고 그러니까 또 기가 막힌 일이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래서 이제 팔레스타인하고 그 이스라엘 간의 분쟁이 끊이지 않고, 저도 이 년 전에 이제 성지순례를 갔는데, 그 성지마다 뭐 이렇게 팔레스타인 지, 지역이 있어요. 여리고 같은 경우는 이제 팔레스타인 지역 여리고 성인데, 그래서 거기를 갈 때는 또 이제 나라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스라엘이라고 그러지만 거기는 팔레스타인 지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나올 때도 어디 갔다 왔냐 그래서 대답 잘못하면 이제 못 나가요. 한 한두 시간 거기서 지체돼서 비행기 놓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팔레스타인이 다스리는 지역, 예를 들어서 여리고 갔다 왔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 이제 막 가방 뒤지고 이제 delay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럴 정도로 아직도 예, 분쟁 지역이고 그 갈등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태인의 전체적으로 이제 천사백만 명이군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칠백만 명 살고 미국에 오백만 명, 유럽에 이백만 명 이렇게 정도 사는데, 노벨상 가장 많이 탄 그, 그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죠. 유태인들이 제일 많이 탔고, 그리고 이제 미국을 실질적으로 좀 수뇌부에서 이렇게 엘리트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이 또 유태인들이 미국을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태인의 문제인데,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재림하실 때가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주님 다시 오신다 그랬는데, 예, 여러분 땅 끝이 어딥니까? 땅 끝이 예루살렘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돼서 한 바퀴 삥 돌면은 예, 다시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땅 끝입니다.
저 이제 가장 그 신학자들 또 선교학자들의 관심은 유태인의 선교 문제, 유태인들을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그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복음이 이제 전 세계로 다 전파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 땅끝에 해당하는 이 유태인들의 선교에 대한 문제를 거론하고 있어요. 사실 사도 바울은 그 이방인으로 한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인데 자기 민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교의 사명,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간에 의식화하고 그것을 또 우리 믿음을 새롭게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 순종함으로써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축복을 얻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남은 자의 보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에게 제일 기쁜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감싸주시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약해 보이고 맨날 얻어 터지는 것 같아도요, 아슬아슬한 것 같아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항상 보호하십니다. 예, 그것이 은혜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좀 약해 보이고 이렇게 좀 세상에서 힘도 없어 보이고 어떻게 보면 힘알매기도 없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신앙 가지고 있어 하나님이 항상 보호해 주시고 마지막에는 더 좋은 길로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게 여러분의 남은 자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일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또 부지런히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한 분으로 이렇게 여기지 메시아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선택한 이 민족을 결코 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겠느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묻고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런데 이게 그리스 원어에 보면 더, 어, 더 아주 제대로 살리면 절대로 그럴 수 없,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결코 이스라엘 백성 버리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고 베냐민 지파라는 건요, 자기는 아주 골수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 중에 거예요. 베냐민 지파가 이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질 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이 원래 정통 남유다에 속한 두 개의 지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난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의 일대 왕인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또 자부심도 있었고요. 원래 바울 이름이 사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베냐민 지파라. 그건 나 정말 이스라엘 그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의 자부심으로 그리스도인을 핍박했는데 주님께서는 나 같은 사람도 버리시지 않고 나를 사랑하셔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써주셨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도 안 버리셨는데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겠느냐, 이 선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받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남은 자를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증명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던 시대는 암흑기예요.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그 아합 왕이 그 우상숭배의 아주 우두머리였고, 더군다나 이제 아합 왕의 부인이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이세벨이라는 그, 그, 그 왕비는요, 아주 유명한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그러한 사람, 아주 그냥 악질 중에 악질인 사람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엘리야가 혼자 남았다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혼자가 아니다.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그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의 휩싸일 때 이 숫자를 무의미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성령 충만하면 이 세상적으로 안 될 것 같아도, 여러분 팔백오십이잖아요.
아멘.
그 바알 선지자, 그 아세라 선지자들이 팔백오십 대 엘리야 일이거든요. 숫자적으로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엘리야가 승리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남은 자의 표식입니다. 영국의 역사가인 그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내 비전이 아니에요. 여기 이, 이분은 뭐 세속적으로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에요. 내 야망을 통한 꿈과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오늘의 이 시련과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를 그 새롭게 창조해 나간다 그랬어요. 구속사도 마찬가지예요. 구속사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그 꿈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중국이 공산화된 것이 천구백사십구 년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공산화되기 전에는 중국이 이제 자유롭게 서양 선교사들이 가서 거기서 문물을, 우리나라보다 사실 중국이 더 먼저 기독교가 선교사님들이 들어가가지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서양에서 볼 때 이렇게 별로 조그만 이름도 없는 조선 뭐 이런 나라잖아요. 중국은 그래도 대국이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이제 먼저 중국에 많이 갔고 선교를 많이 했는데 그때 한 육십만 명 정도가 됐대요. 근데 천구백사십구 년 이제 공산화되면서 모택동이 문화혁명 통해서 뭐 홍위병들이 아주 시골 구석구석까지 기독교인들을 다 숙청을 했어요. 다 죽였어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이 없, 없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지하교회에서 일억 명 정도 된대요. 우리나라보다 더 양적인 숫자로 보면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거기는 워낙 그 인구 자체가 지금 한 십사억 명 정도 되니까 퍼센테이지로는 작지만 거기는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우리나라 인구보다 더 많은 기독교인들이 중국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남은 자들입니다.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남은 자라는 게 이게 영어에서 이제 렘넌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학에서도 남은 자 사상, Remnant 사상, 이 그루터기잖아요. 나무를 베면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데 거기에서 다시 생명이 또 솟아난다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단들은 항상 좋은 거 다 가져다 쓰더라고요. 신천지도 자기네들 남은 자라고 이렇게, 예. 그래서 이단들은 기가 막히게 좋은 거 다 갖다 써요. 그래 남은 자라고 자기네들이. 예. 여러분, 신천지가 남은 자가 아니라 우리들이 남은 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수 생명이 지금 이렇게 척박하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해야 하는 거지. 내가 뭐 아무리 잘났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예. 주님이 역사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셔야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늘 겸손하게 주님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사용받는 게 제일 큰 축복이잖아요. 그리고 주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성령 충만해 성령이 나를 통해서 일하셔야지 그 일이 되는 거지. 내가 뭐 내가 조금 뭐 지식이 있고 조금 뭐 능력이 있고 조금 뭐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걸로 절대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셔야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능력을 공급받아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그 남은 자에게는 이 표식이 있어요. 표식. 어떤 표시가 있냐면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에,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할 수 있다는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 남은 자라는 남은 자의 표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진심으로 내 스스로 할 수 없고 주님이 도우셔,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나는 살 수 있고 할 수 있다, 이런 마음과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여러분이 남은 자예요. 그게 남은 자의 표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여러분이 남은 자예요. 그게 여러분 남은 자의 표식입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구원받는다. 내가 주님의 은혜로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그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 마음과 믿음이 있는 사람, 그것이 남은 자의 표식이고 상징입니다. 오늘 그 말씀에 보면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칠 절에서 팔 절 시작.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여기 칠 절에 남은 자, 이, 여기는 지금 말한 남은 자가 아니라, 예, 그 오 절의 남은 자 렘넌트와 정반대로 하나님의 알지 못하는 그 나, 나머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우리가 말한 남은 자와 정 반대. 이 사람들은 어떠니까 혼미한 심령을 가지고 보지 못하는 눈, 듣지 못하는 눈, 육안으로는 다 떠져 있고 귀도 듣는데요. 예, 이게 영적인 눈과 귀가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혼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줘도 그걸 깨달아, 이게 무슨 소리야. 예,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게 아멘하고 이게 믿음으로 받아, 영적인 귀가 있기 때문에 듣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적으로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일지라도 영적인 귀와 눈이 없으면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볼 수 없고요. 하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들을 수 귀가 없어요. 혼미하다 그러죠. 여기 보면 혼미하다는 게 이게 그리스어에서 카타닉세스인데 이게 마취 상태라는 거예요. 영혼이 마취 상태가 돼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지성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도 영혼이 마취 상태가 되면 혼미해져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아멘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남은 자의 표식이고 또 남은 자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남은 자의 사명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자, 여러분들이 남은 자인데, 예, 어떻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사명이 무엇인지. 첫 번째는 남은 자들은 절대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리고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거라면서요. 한 포기, 두 포기. 그래서 포기하면 안 돼요. 예, 절망하면 안 돼요. 예, 왜냐하면 아무리 객관적으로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남은 자예요. 그게 남은 자의 표식이에요. 절망하지 않는 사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절망한다는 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남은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절대 그 남은 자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주님을 소망하면서 이겨나가는 것이죠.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 보고 자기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우라 그러면 절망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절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남은 자들은 동역자들을 찾고 협력해야 됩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기독교는 항상 공동체고 우리가 다 하나님 아버지를, 우린 다 한 가족이거든요. 패밀리예요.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두고서 같은 아버지를 섬기는 형제 자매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협력해가지고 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본의 그 교회가 사실 일본이 먼저 그 복음이 들어왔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조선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일본은 선교가 안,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기독교인이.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렇게 막 선교사 많이 보내고 그랬는데. 그런데 일본의 신학은 지금은 좀 아닌데 예전에 제가 배울 땐 거기 굉장히 앞선 신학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학문적으로 그래도 이렇게 막 문헌학 같은 거 막 파는 거를 일본 사람들 좀 잘 하거든요. 그래서 좀 앞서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찌무라 간조라는 분이 있어요. 굉장히 훌륭한 신학자입니다. 그래서 혼자 집에서 성경 연구하고 신학적 깊이도 있는 분이고 막 삶도 예수님처럼 살려고 굉장히 모범적으로 어, 성화된 삶을 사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의 큰 단점이 있어요. 제가 볼 땐 교회론이 잘못됐어요. 무교회주의자예요. 예, 교회 나가지 않고요. 혼자 집에서 성경 엄청 연구해요. 엄청 묵상해요. 엄청 기도해요. 예수님처럼 살려고 실천해요. 저는 여기에 굉장히 그 상징적인 시사점이 있고요. 지금 우리 코로나 시대에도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모이지 않고 혼자서 열심히 예수님 따라가고 모이지 않으니까 교회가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정부의 지침을 여러분 철저히 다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예, 철저하게. 또 지난 주일날도 예배 끝나니까 그냥 다 가시던데, 아, 이거 잘 하시는 거예요. 정부의 지침을, 왜냐면 교회가 다 따라줘야 돼요. 정부의 지침을. 무슨 뭐 기독교를 뭐 탄압하는 완전히 반대되는 뭐 시민 불복종의 상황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을 빼고는 그전에는 다 우리 기독교에는 모범적으로 국가에 대해서 충성하고 법을 따라가고 지켜야 돼요. 잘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어, 그, 이 코로나 시대에 이 우찌무라 간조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고 연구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래서 우리가 모이기에 힘써야지 교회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 교회가 처음에 시작될 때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때 성령이 역사해가지고 교회가, 교회의 생일이거든요. 오순절날이. 혼자 집에서 기도할 수도 있잖아요. 각자 개인 기도. 근데 기독교는 출생 자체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영적인 가족이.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부흥을 이끌었던 그 무디라는 분은요, 이분한테 어떤 그 벽난로에 이렇게 앉았을 때 어떤 청년이 찾아왔어요. 청년이 찾아와서, 아유, 무디 선교사님, 어? 제가 굳이 뭐 교회 안 나가고 집에서 열심히 성경 읽고 또 연구하고 예수님처럼 따라 살면 되지 굳이 교회 나, 나올 필요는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마치 우찌무라 간조처럼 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더니 그 무디 선생님이 이제 이거를 벽난로에 있는 그 나무들을 갖다가요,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띄워놓더래요. 띄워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그 숯불 뭐 이렇게 갈비 드실 때 이 숯불을 모아야지 불이 확 타는 거지. 이거를 다 띄워놓으면 어떻게 돼요? 불이 꺼지잖아요. 그걸 보여주면서 교회도 이거와 같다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뿔뿔이 흩어지면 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든 교회는 모여서 기도하고 모이기에 힘쓰고 방역 지침을 잘 따라가면서 우리들이 늘 모이기에 힘쓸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세속화되었어도 우리가 절대로 절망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해서 선교에 이 땅끝까지 이르러 선교의 그 지경을 넓혀가고 우리 경찰 대학 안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모범되고 또 희생하고 또 십자가가 여러분 삶에 있음으로써 또 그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믿지 않는 자들을 주님께 선교하는 또 인도하는 사명을 여러분 잘 담, 담당하는 남은 자들로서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잘.